어, 날도 따뜻해졌습니다. 본격적인 웨딩 시즌이 도래했죠. 그래서 결혼을 준비하는 예비 신랑 신부들도 이제 슬슬 알아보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세일즈 특강 세일즈살롱, 어, 이번엔 웨딩 분야에 계신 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고객의 새로운 출발선상에서 그 고객을 함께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우리 웨딩 업계에 계신 분들과 함께 하려고 하는데요. 다만 제가 이게 웨딩 분야라고 퉁치기는 했습니다만 상품과 서비스가 너무 많아요. 뭐 예를 들어 웨딩 플래너님부터 시작해서 스드메, 예복, 예물, 한복, 뭐 피부관리, 부케, 허니문, 혼수, 심지어 웨딩홀도 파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쨌든 내가 만나는 고객이 주로 신랑 신부다. 예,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신랑과 신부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하는 우리 웨딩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과 함께 아, 이번 시간 잘 꾸려보려고 합니다. 날짜는 삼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그래서 밤 아홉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구십 분간, 예, 온라인 줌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은 그 제 인스타그램 프로필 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예, 그 링크 통해서 신청하시면 수강이 가능합니다. 일생 단 한 번의 귀한 가치를 선사하시는, 아, 그러나 워낙 경쟁이 심해요, 이 업계가. 그래서 무한 경쟁으로 인해 지쳐가는 웨딩 업계에 종사하는 당신을 초대하겠습니다. 삼월 오일 수요일에 뵙겠습니다.